안녕하세요, 레몬소녀입니다. 오늘은 파우치 소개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저는 파우치 이거를 쓰고 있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이걸 쓰고 있고요. 그리고 립 제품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일단 이거는 더페이스샵에서 산 거고요. 러블리 믹스 볼륨 마이 립스입니다. 일단 발색을 보여드릴 종류가 지금 이거밖에 없네요. 나머지는 다 어디다 뒀는지 저도. 이 정도의 색입니다. 이거 반짝이기만 하고요. 나중에는 거의 은색 같은 색으로 변해요. 그래서 이것도 예쁘고요. 이건 진짜 제가 강추해드리는 이거는 홀리카홀리카 디저트 타임 립밤 4번 플럼핑크 컵케이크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는 데가 좀 불편하긴 한데요. 색깔도 이쁘고 진짜 강추해드려요. 그리고 안녕. 이거는 겨울왕국 틴트고요. 여기 보시면 페리페리 매직 금렘 틴트 1번 레디코입니다. 발색 보여드리자면 이런 색이에요. 이게 되게 많이 칠한 거라서 되게 진해 보이는데 원래는 진짜 연해요. 네, 연해요. 이거는 문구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키티 틴트이고요. 아, 맞다. 가격은 이거는 3,300원 아닌가? 6,000 얼마인가 아니고요. 아무튼 이거는 8,900원. 아이고. 이거는 3,300원. 아이고. 이거는 3,100원이었나? 그래요. 아무튼 좀 색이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그냥 싸서 샀어요. 네, 이렇게 이런 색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더페이스샵에서 샀고요. 러블리믹스 립케어 크림 2번 쉐어버터입니다. 이거는 무색이고요. 냄새가 굉장히 좋아서 그냥 학교 갈 때나 그럴 때 되게 잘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잘 안 나오네요. 벌써 3분이다. 자, 색은 진짜 무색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근데 이런 좀 노란빛도 도는 것 같고 그냥 무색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컬러션스 매직션 매직 립스틱입니다. 이거는 바르면 색깔이 변해요. 일단 한번 칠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주황색이잖아요. 예, 분홍색이 나오고요. 이거 말르면 빨강색 되고요. 지우면은 저도 잘 그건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노란색인가? 파란색인가? 그런 된다는데 이렇게 손등으로 지우면 안 되고요. 발색으로 직접 지워야 돼요. 지금은 어쨌든 이 색이랑 완전히 다르죠, 그래도. 아이고. 아, 이거 3,100원. 아, 5,100원. 아, 나 왜 이래 3,100원 헷갈려요. 좀. 이거는 제 수제 립밤이라고 해야 되나? 얘 되게 색상이 예뻐요. 네, 아빠가 부르셔가지고 자꾸 좀 방해가 돼요. 아, 이거 색상 보여드릴게요. 어머. 색상은 거의 무색이고요. 그래서 이것도 학교에 바르고 다닐 수 있어요. 이런 색입니다. 되게 예뻐요, 바르면. 이 틴트 위에다 바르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이거는 3,300원, 아, 3,700원인가? 그런, 이것도 거의 반짝이는? 이거 이렇게 바르면은 회색에서 살짝 그런 빛이 돌아요. 이것도 반짝이죠? 이거 두 개가 반짝이는 거예요. 이것도 되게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또 추천해드릴 것들은 이거 콜라 틴트입니다. 이거는 8,000원인가? 아닌데? 아, 얼마 주고 샀는지 기억이 안 나요, 확실히. 이게 되게 쓱쓱 잘 칠해지고요. 가격대도 비해서 싼 것 같고요. 색상도 되게 좋아요. 얘는 오렌지색. 그리고 또 추천해드리는 거는 이것도 더페이스샵 거고요. 러블리 믹스 미키 틴트 1번 베이비 핑크입니다. 이것도 되게 색상 괜찮은 것 같아요.
밀키색이라서 살짝 밀크랑 섞은 그런 색깔이 나는 것 같아요. 되게. 네, 이 정도 색상? 이 가격이 기억이 안 나네요. <clears throat> 7,000 얼마쯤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이것도 더페이스샵, 아니 이니스프리 이거는 에코동백 꽃물 틴트입니다. 이거는 한 4,000원대 할 거예요. 이것도 색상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이런 색상을 좋아해서 이거랑 이런 거. 네. 이거는 마카롱 립밤입니다. 이거 이런 색 되게 예뻐요. 네, 초콜릿 색도 있고 그랬었는데 좀 그래서 5,370원이고요. 이거는 홀리카 홀리카 I wanna chew 1번 딸기 스무디 키스 상큼 딸기 틴티드입니다. 이거는 이런 색, 발색은 진짜 거의 무색인데요. 종이에다 해서 그런지 좀 이런 색깔이 돌기도 하네요. 무색이에요. 이건 립밤이나 다름없는데 이게 좀 비쌀 거예요, 아마. 되게. 그래도 색상은 이쁘니까 뭐. 이제 틴트 말고 딴 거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아이브로우. 러블리맥스. 아, 진짜 화질 안 좋다. 네, 멈추면 유튜브에 안 올려져서 러블리맥스 디자인 마이 아이브라우 또 한 3번 블랙 브라운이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볼터입니다. 이거는 4,300원인가? 주고 샀고, 이거는 쿠션으로 돼 있어서 되게 좋고요. 러블리믹스 파스텔 쿠션 플러스 2호 코랄 쿠션입니다. 이것도 색상 되게 예쁘고 그냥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그냥 이거는 냄새가 좀 좋아요. 에뛰드하우스의 오백 해피데이 핸드부테 리시스카 핸드크림입니다. 이것도 되게 부드러워요. 이거는 문구점에서 구할 수 있는, 네, 이거는 3,900원?
이거는 어디 가서나 5,000원으로 구할 수 있는, 그냥 색을 안 보여드려도 되죠? 죄송해요. 이거를 진짜로 소개 안 했고요. 제가 샘플 같은 걸 되게 많이 봤는데 그런 걸 시간이 지금 그렇게 남아돌지가 않아서. 이것도 더페이스샵 러블리 믹스 미니 페퍼품 핸드크림입니다. 네, 3개에 9,000원 주고 샀었나? 2번 스위트 후르츠 30ml가 들어있고요. 네, 거의 다 써서 원래 꽉 짜져 있었거든요. 이렇게 두고 보니 많은 것 같기도 하네요, 화장품이. 이거는 니베아의 핸드크림입니다. 이거는 그냥 바세린? 이거 7,000원 정도 주고 산 것 같고요. 보시면 바세린 인텐시브 케어 퓨어 페트롤리움 젤리 100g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는 백옥생 하트스탑 골드 UV 프로텍션 선블록 크림입니다. 이거는 이제 선물 받아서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자외선 차단 기능도 있고. 이니스프리, 잠시만요. 이니스프리 에코세이프티 퍼펙트 선블록입니다. 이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대도 괜찮고. 이거는 제 수제 립밤. 색상은 이래요. 이거는 수제 매니큐어이고요. 이거를 제가 냄새나서 지금 못 열겠거든요. 나중에 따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미스트예요. 미스트. 이거는 진짜 만드느라 엄청 힘들었습니다. 이거는 그냥 굴러다니는, 하하. 이거는 네일 크림입니다. 바세린 토탈 모이스처 해시 앤 스트롱거 네일 로션. 이거는 가격대가 생각이 안 나네요. 5,000원대 했던 걸로 기억해요. 이거는 호수공원에서 수제 틴트 만든 거고요. 이거는 친구랑, 제가 제일 싫어하는 친구랑 만든 거예요. 이렇게 두 개고, 이 색상은 이래요. 이거는 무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이거는 매니큐어고요. 이니스프리에서 2,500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수제 핸드크림. 그냥 이게 되게 색상이 예뻐요. 보시면 이게 즙도 나와요. 이게 마르면은 즙 나오는 그런 성분을 제가 그걸 해서 즙도 나오고요. 되게 이게 친환경 천연인 것 같아요. 이것도 아까 같이 산 거고요. 이렇게 해서 파우치 소개를 마치겠고요. 샘플은 일부러 소개를 안 했습니다. 네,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